카카오가 카카오톡 생성형 AI 챗GPT를 통합한 ChatGPT for 카카오를 공식 출시하면서 본격적인 AI 플랫폼 전쟁에 뛰어들었습니다. 28일 정식 공개된 이 서비스는 별도의 앱 설치 없이 카카오톡 대화창 안에 바로 챗GPT와 대화할 수 있는 형태로 국내 메신저 시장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습니다. 출시 첫날 카카오 주가는 4.6% 급등해 63,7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ChatGPT 4 카카오는 최신 GPT-5 모델을 기반으로 텍스트뿐만 아니라 이미지 생성, 실시간 검색까지 가능하며 이용자는 AI 대화 내용을 저장하거나 학습지에 반영할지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는 이 서비스가 단순한 챗봇 기능을 넘어 카카오톡을 AI 에이전트 허브로 확장시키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카카오톡 내에서 챗GPT가 카카오맵, 멜론, 선물하기, 예약하기 등 주요 서비스를 바로 연결해주는 카카오 툴즈 기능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일상 대화 중 근처 맛집 예약해줘, 멜론에서 최신곡 틀어줘 같은 명령만으로도 카카오 생태계 서비스를 자연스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카카오가 메신저 플랫폼을 넘어 AI 기반 생활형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업계 관계자는 이번 ChatGPT 서비스는 카카오가 메신저 중심 기업에서 AI 중심의 플랫폼 기업으로 체질을 변환하는 신호탄이라며 AI를 활용한 사용자 체류 시간 확대와 수익 다각화가 본격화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